가서 봐. 가서 딱
딸기 땄어요. 유유TV. 그래서 제가 다 지아랑 제가 다 덮어놨어요. 보세요.
음.
유유TV.
아까는 표정이 왜 그래? 떨떠름하노.
좋아하는 라면이다. 아빠가 좋아하는 라면.
아, 라면 찾았어? 아, 라면 찾았대. 아빠가 좋아하는 라면 찾았대.
먹어. 자, 물고기 잡아볼까?
진짜 뭐 잡았어?
또 잡아줄까?
물고기야? 잠깐만.
맛있나?
빨리 찍어줘, 나도. 네.
지훈아, 이거.
먹어.
지훈아, 자, 하나만 먹어.
딸기도 좀 먹어.
딸기는 약속된 만큼만 따. 농장에서는 꿀벌들이 살고 있어요. 꿀벌들은 먼저 공격하지 않아요.
자, 여기 잘했죠? 박수 한번 주세요. 그래도. 자, 지훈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기는 경북 영천이고요. 저희는 부농딸기입니다. 자, 우리 오늘 딸기 체험할.
내가 어디 있어? 자, 빨간 거.
이쪽에도 많아, 이쪽에.
거기가 제일 많아요.
여기 아직 많은 것 같아요.
와우.
와우.
오, 지훈이 잘 딴다.
안 되고, 지아 뭐.
뜯대.
안 돼요.
안 돼요. 도와줄까요? 우와.
엄마, 따뜻해요.
땄어요? 지아 뭐 어디 있어요? 지아 땄는 거 어디 있어요? 저기 있어요?
와우.
와우.
브라보.
와우.
역시 3년차.
거기?
자.
그 큰 거야?
우와, 넣어주세요.
큰 거야.
응.
점심.
자, 넣어주세요. 됐다.
딸기 땄지? 맛있겠지? 딸기 땄어요. 땄어요.
지아도.
딸기 땄어요. 많이 먹자.
왜 이렇게 잘해?
저 이거
준아, 된다, 자꾸. 자세 봐. 다 하나 딱 맞지? 오, 지윤이 안 매워? 오.
오, 좀 먹는데, 유지호.
얘들 일단 놓고 탈게요. 공짜도 가야 돼가지고.
오, 쓰다, 쓰다.
깨물어, 깨물어봐. 오, 안에 녹았네. 맛있나? 무슨 맛?
오빠 잘한다, 저. 위에 봐봐.
조심해.
맛있나? 지아야, 여기 봐. 안녕.
그치? 안 돼요?
더 빠르게.
어. 그치, 붙여보세요. 딱 붙이세요. 네, 그쵸. 엄마도 한 입만 주세요.
아빠는요? 아빠 뽀뽀.
맛있어? 엄마도 한 입 주세요. 어? 아빠도 한 입 주세요.
어. 뽀뽀 해주세요. 안녕. 윙크. 윙크.